진짜로 초밥 같아. 너 처음이야. 이거 뭐? 어, 이거 어, 생각보다 괜찮네. 되게 되게 말랑 걸 물렁거린다. 맛있는데? 난 이게 더 맛있는데. 너무 안 먹었지. 싫어. 진짜로? 초밥 같아. 너 처음이야. 또 뭐? 뭐? 뭐지? 어 생각보다 괜찮네. 이게. 이거 말랑 걸 물렁 거린다. 맛있는데? 난 이게 더 맛있는데. 너 봐. 안 먹었지? 싫어.